A는 대치동에 있는 작은 걸 샀고 B는 그게 아니라 멀리 있는 큰 집을 샀어. 이 정도는 돼야 사람이 살지 하면서 결론적으로 A는 임대가 잘 됐고 B는 임대가 잘 안 됐어. 제목은 부동산 안목의 기준 궁서체. <laughs> 무슨 분야든지 전문가들 중에서 정말 괜찮은 사람은 쉽게 말해, 나처럼.
네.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게 들어볼게요.
어, 그렇지. 가서 보는 거야. 그러면 뭐 안목을 기를 때는 가서 뭘 봐야 돼요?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는데 그건 건물마다 또 달라. 어디 있는 집인지에 따라 다 다르단 말이야. 그거 정리해서 나중에 언젠간 한번 얘기를 해줄게.
네.
어릴 때 부모님이 너 이거 좋아하잖아 해서 사왔어. 그럼 내가 다 좋아해? 지금도 우리 어머니는 너 이거 잘 먹잖아 하면서 해주시는 음식인데 나, 나 그거 싫다고 여러 번 얘기했는데도 지금도 너 이거 좋아하잖아 하시는 음식들이 있어. 나 안 좋아하거든. 내 인생을 뭐 예를 들어 일곱 살, 열 살까지 옆에서 보면서 키워왔던 분도 내가 좋아하는 거가 뭔지 정확히 모른단 말이야. 부동산을 보는 안목이라는 건 이렇게 해야 돼. 뭔가 투자를 해. 근데 내가 보기에 좋다 나쁘다 이 의미가 있을까? 내가 보기에 좋다 나쁘다는 그 부동산을 사면서 그 부동산의 수요자, 임대를 들어온다거나 사는 사람의 입장이랑 내가 같을 때는 가치가 있어. 다른데 내가 봤을 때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하는 거는 그건 의미가 없어. 내가 애들이야. 이 게임 한창 핫해. 너 이거 해봤어? 어, 나 해봤어. 완전 좋아. 이, 어, 휘방이지 바로 오늘.
바로 가자.
<laughs> 일 인 가구가 임대 들어올 만한 집을 내가 사. 근데 난 결혼해서 애가 둘이 있어. 근데 내가 봤을 때, 야, 이 집은 이거 뭐 사람 살겠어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.
어, 그죠.
어. 근데 그거는 일 인 가구가 생각하는 기준과는 전혀 다른 거란 말이야. 예전에 대치동에 살던 주부 두 명이 대치동에 있는 걸 살려고 봤어. 근데 뭐 열 평이 안 됐던 거지. 둘 중에 한 사람은 그걸 샀어. 나머지 한 사람은 야, 이렇게 조금 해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. 안 샀어. 그러니까 그 투자할 수 있는 그 정해진 금액 내에서 큰 집을 찾다 보니까 이제 외곽으로 가게 된 거지. 거기서 샀어. 한 사람은. A는 대치동에 있는 작은 걸 샀고 B는 그게 아니라 멀리 있는 큰 집을 샀어. 이 정도는 돼야 사람이 살지 하면서 결론적으로 A는 임대가 잘 됐고 B는 임대가 잘 안 됐어. 혼자 사는 사람들은 직장이 많고 그리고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들이 잘 들어서 있는 이런 것들을 원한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긴 임대가 잘 됐어. B라는 집은 집이 커. 큰 집은 혼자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족이 세 명, 네 명 있잖아. 그런 사람들은 완전한 월세를 살긴 어려워. 외곽에 갔다는 것 자체가 가까이 살고 싶지만 외곽에 갔다는 게 경제적으로 완전히 뭐 많은 돈을 내고 살기가 어렵다는 거니까. 부동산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는 이거를 사용할 사람이 어떻게 어떤 기준으로 어떤 여건을 갖고 있는지 생각해서 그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만들어줘야 돼. 실제 사용하는 사람들 입장을 생각해야 돼. 예전에 이런 적이 있어서 예전에는 한샘이나 이런 것들 뭐 사람들이 많이 썼지만 지금 이케아가 들어와서 젊은 애들은 이케아를 좋아한단 말이야.
어우,
근데 내가 그거를 보면서 이제 실제로 갖다 넣어놓기도 하고 그 모델하우스처럼 해놓은 그 부분을 좀 이렇게 접목하기도 했단 말이야. 그러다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십 대인 시행하는 분이 계셨어. 그분이랑 만나서 얘기를 하다가 내가 이케아 가보셨냐고 얘기를 했어. 그랬더니 그분이 어 가봤지. 딸이랑 가봤는데 거기 쓸 게 하나도 없던데?
하나도 없다고요?
어. 왜냐면 나이 있으신 분이 생각할 때는 자기가 봤을 때 좋은 게 없었던 거지. 사실 그 이케아 가구가 디자인적으로 이쁜 건 많은데 야, 아, 쉽게 말하면 활랑해. 어, 쉽게 말하면 엉성한 부분들이 많아. 분위기 이쁜데 쓴 데는 문제가 없는데 뭔가 조립도 해야 되고 좀 아구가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약간 아리까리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단 말이야. 이제 뭐 트렌드가 바뀌어서 뭐 그렇게 좀 모양도 약간 좀 지금까지 있던 것과 좀 다르고 뭔가 좀 더 실용적이어 보이고 뭐 조립하면서 애착을 갖고 뭐 이런 것들이 지금 트렌드인 거지.
네.
근데 이분이 생각했을 땐 그거는 아니라는 거지. 근데 들어와서 살 사람들한테는 그게 너무 좋은 거야.
살 사람. 그쵸.
어. 팁. <laughs> 그, 그런 걸 나 이제 또 파악할 때도 중고나라 같은 데도 보거든. 그런 데서 물건이 왕왕 올라오고 거래가 되고 있는 것들이 지금 유행하는 트렌드거든. 많이 팔려야 그것도 중고도 올라와. 하나 더 얘기해 준다면 이거 부동산에 관한 얘기인데 어디는 뭐 임대가 많이 나와. 그럼 여기 공실이 많구나 생각할 수 있어.
아, 그쵸, 그쵸.
세대수가 많은 거야. 우리 그걸 따져봐야 돼. 여기는 세대수가 백 세대인데 열 개만 나와. 여기 오백 개인데 오십 개 나와. 당연한 거잖아. 그리고 이게 임대 그게 나왔다고 해서 다 공실이 된 게 아니야. 이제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공실도 있기도 하고 앞으로 나가려는데 미리 내놓은 애들도 있고 뭐 그렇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그 비율대로 봐야 되는 거지 무조건 뭐 개수가 많다고 해서 여기가 뭐 많이 비어있거나 이건 아니야.
나가려고 한 사람, 아니면 내놓은 사람, 이런 걸 다 볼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?
전화해서 확인하는 수밖에 없지.
아, 그런 게 노력이고 필요하다.
음, 당연하지. 근데 이제 뭐 본인이 그런 것들을 하기가 번거롭고 힘들고 뭐 어쩌고저쩌고 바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나 같은 사람을 만나서 물어보는 게 맞지. 해본 사람을.
아, 그게 제일 빠르죠.
어, 아까 얘기로 돌아가서 세입자가 들어와서 좋아할 만한 것들의 안목으로 우리가 판단하고 젊은 애들이 많이 모여 있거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, 뭐 아까 뭐 중고나라에서 이렇게 거래가 되고 하는 것들은 아, 요게 요새 트렌드인 거를 알고 임대를 들어올 사람들 입장에서 판단해줘야 돼. 자녀가 한두 명 있으면서 들어와서 살 사람들의 집의 요건과 혼자 사는 사람들이 원하는 집의 요건은 명백히 다르거든.
다르죠. 다르죠.
어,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우리가 판단을 해줘야지 단순히 그냥 내 입장에서 좋다 나쁘다 생각하는 거는 맞지 않다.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. 이번에 여기까지.